안녕하세요. 유튜브 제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요 화이트데이가 임박해 있는 관계로 어, 남자들의 향수, 그러니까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남성들의 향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고체 향수를 만들 건데요. 어, 똑같이 준비물은 네, 빈 고체 향수를 만들 수 있는 빈 병과 그다음에 이제 비커, 그 다음에 이제 고체 향수를 만들 수 있는 음, 이렇게 지방산들, 오늘은 아보카도 오일과 어, 마카다미아, 아, 마카다미넛 오일하고 달맞이꽃 오일하고 시어버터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어, 향은 여러 가지로 만들 수 있는데 어, 저는 오늘은 오렌지하고 라벤더하고 일랑일랑하고 남자들의 자존심을 세워주는 음, 이런 자스민 absolute를 넣을 거예요. 혹시 그 중국집 가면 그 자스민 차 내주시잖아요. 그 자스민이거든요. 어, 그런데 자스민이요, 어, 사람의 마음을 잡을 수 있게, 두근거릴 수 있게, 그리고 정신하고 육체 조화를 맞춰주고, 어, 자스민이 하는 역할들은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조금 고가인 거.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일랑일랑 많이 들어보셨죠? 일랑일랑은 얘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최음제 역할을 하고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고, 어, 여자들의, 남자들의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사랑의 불꽃을 지피는 그런 향이고요. 얘가 오렌지하고 같이 합쳐졌을 때 되게 향이 좋게 나더라고요. 제 기억에. 그래서 오렌지 top note로는 한번 넣어볼 거고요. 그리고 애정결핍 있으신 분들 되게 좋아요. 어. 그리고 라벤더는 우울증에도 좋고, 그리고 균형 잡아주고, 아, 이것도 똑같은 역할을 하는 거니까 오늘 이렇게 해서 한번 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소독해드리, 해주시고요. 얘도 소독해주시고, 이거 소독하고, 그 다음에 또 소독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보카도 오일. 아보카도 오일 저 먹는 걸 더 좋아하는데 아보카도 오일, 얘가 비타민, 미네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얘 한 십 그램 정도? 네, 구 점 구, 구 점 팔. 그리고 마카다미아 넛 오일은 아시죠? 이것도 더 먹는 걸 좋아하는데 얘는 한 오 그램? 네, 오 점 사 그램, 오 점 오 그램 들어갔네요. 그리고 달맞이꽃 종자유는 얘도 마찬가지고 그러긴 하지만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서 다, 어, 좀 가열을 한 다음에 나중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 시아버터는 사실은 고체 향수에는 어, 안 들어가도 되는데요. 살짝만 조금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 점 사 맞춰주시고, 네, 한 이 그램 정도만 넣어보겠습니다. 오케이, 뭐 일, 일 그램, 일 점 오 그램? 네. 그리고 일랑, 얘를 한 육 그램 정도? 어, 해놓은 게 오 점 삼 그램 밖에 안 돼요. 어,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으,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면 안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 꺼내셔서 이 상태에서 달맞이꽃 종자유를 오 그램 정도 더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렌지, 얘를 향수 쓸 거니 좀 넣을게요. 열 방울 넣고요. 라벤더 일곱 방울 넣고요. 일랑일랑은 다섯 방울. 어, 일랑일랑 들어가니까 향이 엄청 좋아졌어요. 이따가 자스민 앱솔루트는 잘 안 나와요. 두 방울 넣었습니다.
오늘 이거 빼먹었다. 천연 비타민. 괜찮아요. 천연 비타민이 아보카도 오일에 많이 들어있어요. 원래. 음. 빨리 쓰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늘 지금 천연 비타민 E 빼먹었는데요. 원래 호호바 오일이나 이런 아, 아보카도 오일 같은 경우는 비타민 E가 천연 자체적으로 많이 들어있어서 뭐 산화가 많이 되진 않을 거예요. 걱정은 안, 안 되는데 어, 어쨌든 천연 제품이니까 빨리 써주시는 게 좋고, 삼월 십사일을 위해서 만든 향수기 때문에 네, 향이요. 정말 달콤하고 꽃향이 굉장히 많이 나거든요. 다 오렌지 스위트를 빼놓고는 다 꽃향이었거든요. 이런 향수를 뿌린 남자한테는 음, 호감이 갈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리고 여기 들어간 것 중에서 일랑일랑하고요. 오렌지, 라벤더는 고혈압에 굉장히 좋은 아로마거든요. 어. 고혈압 환자분들이 있는 분들은 라벤더 같은 거 일랑일랑 그냥 집에서 써주셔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어디 한번 볼까요? 오! 네. 잘 굳어졌죠? 얘는 제가 좀 덩어리를 넣었더니 약간 울퉁불퉁해졌어요. 네. 이렇게 해서 뚜껑을 덮고, 네. 음, 발렌타인, 아니, 발렌타인. <laughs> 오늘은 화이트데이에 어, 남성들이 쓸만한, 아니, 쓸만한이 아니고 아주 좋은 음, 고체 향수를 만들었습니다. 어, 이상 좋아요, 구독, 유튜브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